우와, 대박. 대박, 가까이 있다. 혹시 이렇게 너무 가까이 있어. 만져질 정도로 가까이 있어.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누가 왔었나 봐, 저기 박물관에. 귀 아파. 껴요. 아, 딱 좋다, 시간. 다 들어. 이건 열지 마. 이걸로 할까요?
아니요.
신선한 걸로 잘 골라봐요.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
이게 뭐야? 이게 치킨 가슴살이야? 이게 치킨이야?
어, 치킨.
징그러워.
왜?
얘네 껍질이 이렇게, 되게 껍질이 노랗네요. Oh my god, 머리가 그대로 있잖아.
소고기 구워 먹을까? 어때?
Oh my god. 어, 나, 아니, 머리카락에 털이 그대로 있는데?
왜?
머리카락 털이?
어, 젤리 사세요. 어, 맞아. 저거 그거야. 감추.
맛있겠다.
먹어, 사.
얘도 그건가?
그것도 그런.
뭐가 맛있어 보이지? 아니, 나
우와, 얘는 초록색이네. 초록색은 뭘까?
초록색 와인, greeny 와인.
아, 진짜? 저거는 뭐예요?
물이요, 물. 물 가격.
아.
아니,
아니, 근데, 어우, 저거 안 보이는, 눈 안 좋은 사람은 안 보이는데?
제가 그래서 힘들다는 거예요. 왜 저따구 써있는 거예요?
응, 저게 보이지가 않는데, 저거?
복숭아만 먹을 거야? 아니면 레몬만 먹을 거야?
복숭아. 복숭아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얘네는 키가 크니까 이렇게 해놓는구나.
늙은이들도 막 이거를 꽂아가지고 막 빨아서 먹어.
음.
오, 세 개나 갖고 냈네? 10분 하면 다 될라나? 사람들은 먹으면 안 된다고.
먹으면 먹을수록
별로야?
찌그러져. 어디, 어디?
의자에.
어.
아. 이거 원래 안 피는 건가 봐. 이거 그냥?
이게 인테리어 같은 느낌일 수도 있어. 이게 원래 이런 접시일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아니, 그죠.
감사합니다. 대구, 아, 이게 대구예요?
음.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더라.
그래가지고 그 마피아 막 내가
여기 마피아 많지 않아요?
맞아 맞아 무서워.
우리 웨이터가 아까 엉덩이 긁었잖아. 마피아였던 거야.
거기에 총이 있는 거야? 미니 총?
마피아 시절에 항상 총을 거기다 이렇게 넣고 다니니까 총이 잘 있나 없나 확인하기 위해서 항상 엉덩이를 만지는 버릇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마피아 생활 청산하고 일어났는데 그 습관이 돼버린 거지.
그래서 계속 족같으로 벗은 거지.
추우니까.
응. 아까 덥다며.
하고 커피를 마시자.
응.
저 사람 얼굴 왜 빨개? 저 같이 마신 거 아니야? 저도 같이 계속 마신 거 아니야?
엉덩이 긁는 거 한번 찍으려고.
방금도 가면서 엉덩이 만지는 거 봤지? 미치게 웃기네. 너무 힘들다. 아니 근데 여기서 그 우리 여기 예약하고 왔잖아.
응.
근데 1시간 반 만에 먹고 나가라고 써 있었는데 지금 우리 1시간 반 넘은 것 같은데?
근데 밥을 1시간 <laughs> 뒤에 쏘는데 어떡해.
30분 만에 먹고 나가라는 거지. 그리고
그럴 거면 니네가 밥을 빨리 줘야지, 이 자식들아.
이탈리안식 눈치 주긴 거라.
아, 그래서 밥 먹을 때 불편하라고 엉덩이를 일부러 긁은 건가?
응. 햄버거는 못 가져왔는데.
햄버거랑 칼은 되는데 이제 총만 들고 갈 수 있어.
갑자기 그거 생각나.
Terrazze è vietato correre e fare acrobazie. To run or carry out acrobatics.
사진을 찍으면서 내.
맛있겠다.
Oh my god, 존나 맛있네. 막 이런 느낌인데?